예, 안녕하십니까. 월남참전 국가유공자회 회장 조영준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여러분들을 모시게 된 이 자리가 돌이켜보면 1년 전에 저희들이 조지아주에 청원을 한 HB A19 그 법안을 상정한 그날로부터 1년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자축하는 의미에서 또 그날을 되새기면서 그동안에 있었던 그 저희들이 보람이 일들이 이렇게 license plate를 받았습니다.
조금만 올리실래요? 그거 누구 넘버예요?
이거 제 겁니다. 예, 제 넘버를 받았습니다. 이게 저희 모든 회원들이 순차적으로 지금 받고 있고 또 다음 달까지는 최소 그 1월 달까지는 다 완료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그동안 여러 우리 회원 모두가 합심하여서 마음을 모아 이렇게 그 결실을 맺게 된 그 기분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몇 분 정도가 받으셨어요?
현재 신청한 분들이 거의 60명 정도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기록된 건 50명 정도 넘고, 예, 그렇게 됐고, 앞으로도 저희들만 받는 그런 게 목적이 아니고 조지아에 거주하는 모든 월남 참전 한인 용사들은 누구나가 다 신청할 수 있다는 거 명심해 주시고, 아틀란타를 제외한 모든 그 다른 그 각 타 지역에 계신 분들은 저희들한테 병적 확인, 영문으로 된 병적 확인 그 신청서를 저희들한테 요구하면 저희들이 만들어서 신청을 접수시키겠습니다. 그러면 그런 데 계신 분들에게는 시간상으로도 많이 그 도움이 될 거고 전략할 수 있는 그런 도움이 될 겁니다. 저희들한테 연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화번호는 678-733-5105입니다. 또 하나 저희 참전용사의 사무총장이신 송지성 장로님 전화번호를 드리겠습니다. 678-622-1996번입니다. 필히 전화번호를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선택하셔서 신청하시면 저희들이 가장 빠른 시간 안에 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월남 참전 용사가 동남부 6개 주를 전부 다 관할하시는 거예요?
명칭상은 그렇습니다. 그건 뜻은 뭐냐면 아틀란타 총영사관이 관할한 지역이 6개 주기 때문에 여기 우리 단체 모두가 동남부 하는데 저희들도 그거에 따라서 6개 주를 관할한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6개 주에 있는 월남참전 용사회가 그렇게 활성화되어 있는 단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저희들이 그 120명, 20명 정도의 그 회원들이 증가일로에 있고 올해도 11명이 새로운 멤버가 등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120명 정도 있고 아틀란타를 제외한 그 미국 조지아주 전체를 봤을 때 저희들이 잠정 추산하는 그 숫자가 약 350명 정도 그렇게 됩니다. 그 저희 협회 아틀란타에 계신 분들 중에서 우리 협회에 가입 안 하신 분들도 100여 명 정도 산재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분들도 뭐 회비를 좀 내셔가지고 저희들이 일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럼 올해 이제 마지막인데 내년에 뭐 특별한 행사 따로 있어요?
지금은 특별한 것보다도 3월 22일 날, 3월 20일 날이 한인회에다가 저희가 예약을 했는데 장소 사용료, 사용에 대한 그 예약을 했는데 그날이 토요일인데 그게 저희들의 제2회 우리 월남 참전 그 주지사님이 선포한 그 날을 기념하는 그런 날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다음 달부터 본격적으로 그 행사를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코로나가 지금 같은 상황이 계속 이어진다면 그게 6월 달까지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건 1, 4분기, 6월 달이면 2, 4분기가 되는데 6월 달로도 연기할 수 있다는 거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행사는 쉬지 않고 전진합니다. 합니다.
전번에 기자회견 때 대한민국하고 뭐 좋은 일이 있다고 했는데 그 좋은 일은 어떻게 잘 됐어요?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우리 저 관할 지역인 아틀란타 총영사관 모든 걸 총영사관을 통해서 이렇게 어떤 일을 한국 정부하고 할 때 일을 할 때 그게 좀 예의상 좋은 일이다 하고 했었는데 세 번입니다. 세 번째인데 그게 아직까지 소식이 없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청와대에다가 직접 보내기로 했습니다. 이게 좀 바뀐 겁니다. 내용을 뭐 일절 뭐 보내긴 저거지만 이게 대통령실에 직접 보내는 겁니다.
그 내용물이 뭐지? 한번 잠깐만 읽어 주실래요? 잠깐만.
뭐 내용 전체를 말씀드린 건 뭐냐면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렇게 해서 이런 그 조그만 단체가 법안을 만들어서 조지아 의회에서 만장일치로 통과가 됐다. 이러한 일들을 하는데 저희 단체가 이런 그 뭐라 그럴까 비즈니스 단체도 아니고 전부 월남을 갔다 오신 나이 드신 분들만 모인 비영리 단체인데 우리가 17반에서 지금 저 사무실을 얻어서 그 운영을 하고 있는데 가능하다면 보훈처에서 우리를 위해 조금씩이나마 좀 도움을 줬으면 좋지 않겠는가 그런 바람이 있어서 그동안 수차에 걸쳐서 얘기가 진행되고 있었는데 아직까지도 대답이 없습니다. 무응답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대통령실에 직접 이렇게 청원을 하는 글을 만들었습니다. 통과가 될지 어떻게 접수가 될지 그걸 갖다 잘 모르겠지만 저희가 바라는 것은 뭐냐면 소식을 달라는 겁니다. 돈을 주든 안 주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에게 답신 꼭 해 주십사 하는 그런 것을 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곧바로 저희가 보낼 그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 청원서입니다.
세 번 보냈는데 세 번 아무 답변이 없었어요?
없었습니다.
그 보낸 데가 어디예요?
답변이 없었어요. 국가보훈처였습니다.
보훈처에서 접수됐다는 것도 얘기 없고.
접수됐다는 얘기는 들었었는데 어떤 그 가타부타 뭐 가부간에 어떤 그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한 두 번은 제가 발표를 두 번씩을 했었는데 그때마다 소식이 없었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만나가지고, 아니 전화상으로 만나가지고 한 번 더 try를 했는데 아직도 무응답입니다. 그게 약 3주간의 시간이 흘렀어요. 그래서 더 이상 기다리지 않고 이번에는 직접 대통령실 비서실로 바로 보내게 되어 있습니다. 이 서류가.
총영사관에서 물어보셨어요? 총영사관에?
어떤 말씀?
보훈처에 대해서 얘기한 거에 대해서.
다 알지요. 서류 검토 다 한 거죠. 그러니까 이게 우리 독단적인 그런 그 내용이 아니고 사전에 이런 그 우리가 원하는 게 이런 겁니다 하고 사전에 의논이 됐던 얘기고 이게 뭐 저희들 생각은 뭐냐면 그래도 여기 저 주재 공간이 있으니까 그분들의 의견을 듣고 그분들의 어드바이스를 듣고 현재까지는 그렇게 진행을 했었는데 이게 아니다. 무응답으로 일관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되든 안 되든 청와대를 직접 보내게 되는 걸 저희 임원들이 결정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 소리인데 조만간에 가까운 시일 안에 제가 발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거기서 또 대답이 있다든지 없다든지 저희들이 원하는 건 답신을 기다리는 거지 뭐 해주고 안 해주고 그건 둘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안 됐을 경우는 뭐 할 수 없겠죠. 그러나 저희들은 일단 이렇게 임원회에서 했던 걸 갖다가 일단은 실행해야 된다는 그런 사명감도 저희 임원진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나 간절히 바라는 건 다음은 얼마라도 거기서 많이 쓰는 것보다도 이렇게 해외에서 우리 힘으로 이런 법안을 만들고 통과될 수 있도록 우리가 1년 동안 얼마나 많은 고생도 하고 일도 했습니다. 그런 거를 조금이나마 참작해 주십사 하는 그런 소망이 있습니다.